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.
끊어! 한 번만 더 술 처마시고 전화하면 죽여버릴 거야.
지기, 지기도
당신 미쳤어?
안 미치고 살겠나?
죽어 죽어 그럼!
그러지 마라. 강수가, 난 니를 사랑했다.
8년이 흘렀다. 그 사람은 아무 말 없이 떠났고 떡 빚는 고릴라는 주인을 잃었다.
준수야, 준수야 일어나서 떡 먹어야지. 일어나 일어나. 엄마 대박.
그리고 내 엄마 송강숙은 더 이상 거짓 웃음을 짓지 않게 되었다.
엄마 자, 떡 먹어. 맛있어요. <laughs> 맛있어요. 은조야, 우리 은조도 많이 먹어야지. 먹어 먹어 먹어. 착하네. 또 아니야. 엄마가 무슨 거야? 어우, 딱 뭐가 모자라. 아유, 먹지 마! 가!
알겠습니다. 어머, 저 새로운 총각인가 봐. 아우, 정말 튼실튼실하게 남자답다 너. <laughs> 이 아줌마는 여기서 제일 잘 나가는 아줌마야. 돈도 좀 있고. <laughs> 언제 먹고 싶은 거 있어 시원하게 남자답게 말해라.
아, 아줌마는 밥이나 하란 말이야. 아, 진짜 배고파 죽겠단 말이야.
시원하게 나 좀 말해.
그리고 자네는 날 따라오란 말이야.
예, 알겠습니다. 와, 아빠 없었을 때 진짜 아빠가 밖에 없었는데 진짜 형이 있으니까 맨날 형이 나랑 놀아도 주고, 와 진짜 좋다. 나 맨날 형이 같이 놀아줘야 돼. 나 형이 진짜 맨날 놀아줘. 내일도 준수랑 같이 야구하자.